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이 서로 함께 만드는 천국 이런 주제로 오늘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이 서로 사랑하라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서로 원모하라라는 말씀들이 많은데요. 그중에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의 순서대로 보면 뭐가 먼저입니까? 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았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여러 번 그 십자가 사랑을 배웠고요. 에, 이 사랑을 우리가 항상 누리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햇볕을 못 쬐는 순간이 있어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비춰지지 않는 순간은 없는 것이죠. 이 사랑을 뭐라고까지 말하냐면요. 이사야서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내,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예. 우리가 이제 아이들한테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이렇게 하실 때 아이들은 여러 가지로 대답을 하죠. 예. 그런데 아빠가 널 더 사랑할까 엄마가 널 더 사랑할까 할 때는 에, 사랑의 종류는 다르지만 사랑의 어떤 밀도랄까 이런 거는 아무래도 에, 어느 쪽이 좀 더 강합니까? 이제 엄마, 엄마들은 엄마, 아빠들은 아빠 계속인데 아빠들도 이제 양보하는 마음으로 엄마라고 쓰겠죠. 왜냐하면 이 아빠들도 자식을 사랑하지만 엄마들은 그 사랑이 몸에 새겨졌어요. 그래서 이제 낳을 때 뼈마디가 몇 개가 이렇게 저기 한다 그러죠? 뼈가? 뼈가 몇 개가 막 벌어지면서 막 이렇게 그 자식을 낳는데 또 열, 열 달 동안 태에서 이렇게 자식을 안고 있었고, 에, 그래서 어머니의 사랑은 아주 특별하죠. 예. 아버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리분별하면서 이 아들을 보지만 어머니도 그렇게 하지만 어머니는 정말 여러분 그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그 엄마가 자식을 이렇게 하는데 예, 그 범죄의 흔적을 엄마가 막 씹어 이렇게 삼켜가지고 자식이 벌을 받지 않게 막 그렇게 했다는 이야기도 있고, 하여튼 엄마의 사랑은 특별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우리가 이제 태의 사랑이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죠. 자기가 자기 태에서 임신하고 출산하는 그런 사랑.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표현해요? 이 본문에서 그런 엄마의 사랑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 이사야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고요. 우리 레위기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레위기 말씀. 아, 예레미야서 말씀. 자, 시작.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노라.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느끼십니까? 모르시겠어요? 하나님 이제 섭섭해하실 것 같은데요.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사랑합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정말 우리에게 좋은 것을 많이 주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보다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오늘 오전에 배웠지만 여러분 불신자의 죽음과 신자의 죽음 중에 우리가 신자라는 사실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 사랑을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 과정이 어땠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대신 죽기까지 하신 거예요. 그렇게 사랑한 것 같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 교회에는 항상 뭐가 있어야 되냐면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서로 사랑하는 사랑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런 사랑을 하려면 먼저 어떤 사랑, 어떤 일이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가슴을 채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서 내리 사랑 같아요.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사랑이 없으면 서로에게 줄 수가 없어요. 네, 서로에게 줄 수가 없어요. 어, 사랑은 억지로 할 수가 없어요. 내 마음에 사랑이 없는데 그 사랑을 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돈을 주려면 제 계좌에 뭐가 있어야 돼요? 돈이 없는데 돈을 줄 수 있어요? 마이너스 통장 되겠죠? 그럼 이제 나중에는 빚더미에서 되겠죠? 우리 안에 사랑이 있을 때 이게 저절로 사랑이 나오는 것이고, 사랑이 없는데 막 이렇게 사랑의 행위를 하고 어떤 봉사하고 하다 보면 그 속에 뭐가 남아요? 부작용들이 생겨요. 그래서 원망과 그 다음에 보답 안 해주면 화가 나고 막 이런 것들이 막 예, 생기게 되고 예, 힘들어집니다. 그러나 사랑이 충만한 상태에서 사랑하면 자연스러운 거예요. 자연스러운 것이죠. 자, 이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하나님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요한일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일서. 예, 읽어볼까요? 시작. 아, 그 다음 말씀. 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순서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여러분, 이제 보배가 저기 있지만 보배가 저를 먼저 사랑할까요? 제가 보배를 먼저 사랑했을까요?
제가 먼저 보배를 사랑했겠죠? 네, 보배는, 보배가 태아일 때부터 제가 사랑했으니까요. 네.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자, 읽어볼까요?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네. 아주 오래전에, 네? 창세전에, 시간이 생기기도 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하셨다는 것이죠. 이게 우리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줄 알면 그럼 우리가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가 사랑받는 줄 알면 사랑할 수 있어요. 그 사랑, 우리 에베소서 일 장, 에베소 삼 장 말씀 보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모든 충만하게 하신 것 중에 대표적인 게 뭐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이신 하나님께 충만하신 게 뭐겠어요? 사랑이에요. 우리 하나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 때 우리에게 뭐가 채워져요? 사랑이죠. 아, 날 이렇게 사랑하죠. 나 같은 죄인 이렇게 사랑하죠. 그러면 좀 내 말 안 듣는 사람도 용서할 수 있고, 좀 미운 사람도 사랑할 수 있고, 내가 사랑받으면 사랑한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랑이 많은 사람들 보면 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부모님이 그렇게 부모님의 사랑이 컸던 사람들. 불우한, 어, 어떤 리서치를 했는데 어떤 지역에서 아주 불우한 동네, 아주 슬럼과 같은 가난한 동네에서 태어난 자녀들이 주, 자녀들을 추적을 했어요, 인생을. 근데 그 중에 몇은 아주 탁월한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근데 그들을 다 조사, 그, 해봤는데 공통점이 하나 있었던 거예요. 그 아이들에게 어렸을 때부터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푼 사람이 한 사람 이상씩 꼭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우한 환경 속에서도 무조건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을 한 사람 이상으로부터 받았던 아이들은 나중에 보니까 잘 되더라 하는 그런 이 리서치 결과가, 결과를 제가 신, 저기 인터넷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이게 사랑의 힘이에요. 사랑받아야 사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늘이 사랑을 많이 하겠죠? 왜요? 부모님이 우리 하늘이 사랑합니까? 얼마큼 사랑하는지 표현해 주세요. 얼마큼 사랑해요? 아, 이걸 영어로 뭐라고 하죠? 표현할 수 없다. 형언할 수 없다. Indescribable. 자, 자, <laughs> 묘사할 수 없는, 예. 표현할 수 없는, 형언할 수 없는. 예. 그러니까 이제 하늘이가 나중에 이제 사랑하겠죠. 다른 사람들을. 그죠? 좀 불안하지만 우리 하늘이, 자, 엄마 아빠가 하늘 많이 사랑하나요? 네, 얼마큼 사랑하나요? <laughs> 네, 네. 어, 뭐라고요?
예, 표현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하연아, 엄마 아빠가 널 사랑해? 얼마큼 사랑해? 네, 말을 못하잖아요. 말을 못해. 지우야, 지우 어디 있어? 지우, 지우 저 안에 들어가 있나요? 네, 물어보려고 했는데. 밖에 나와 있나요? 자, 그래서 우리가 받은 만큼 사랑은 흘러내 줄 수가 있죠. 그래서 성경에 요한복음 보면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 주의 사랑하는 제자 이렇게 나오는데 그 사람 누구예요? 요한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자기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확신했냐면 요한복음에 어떤 자기 이름을 자기가 등장할 때 요한이라고 쓰지 않고 주께서 사랑하신 제자라고 썼단 말이에요. 항상. 그 요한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남자 제자 중에 유일하게 예수님 곁에 지켰죠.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한테 누구를 부탁했어요? 마리아, 엄마를, 네, 네, 엄마를 다 부탁했을 정도로, 어, 그러니까 사랑받는 자가 용감해지고요. 사랑받는 자가 사랑을 할 수 있고요. 사랑을 받은 사람이 예, 이 그 사람의 계명을 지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돼 있죠. 시작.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계명이 뭐예요? 서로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 나도 예수님을 사랑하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합시다. 여기까지 다 이제 당연히 그런 거죠. 할 수 있어요. 이제 우리가 사랑하려고 하는데 저의 고민은 이것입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삼십 년, 사십 년 해도요, 부부가 싸운다, 싸우고, 부부가 서로 이해를 못하고, 부부가 서로 상처를 주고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참 안타까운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고민한 사람이 게리 채프만이라는 사람이 고민을 막 하다가 이제 생각해낸 게 뭐냐면, 사랑에도 뭐가 있다? 언어가 있다. 사랑에도 언어가 있다. 그럼 저랑 어, 어떤 언어, 과테말라 사람이랑 저는 한국말만 하고 과테말라 사람도 과테말라어만 하면 이게 대화가 잘 될까요? 네, 안 되겠죠. 근데 사랑에도 뭐가 있다면 이제 언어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의 언어. 이렇게 하면 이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하면 내가 아, 이 사람 날 사랑한다고 알아듣는 그런 언어가 있는데, 게리 채프먼은 그것을 다섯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인정하는 말을 들으면 사랑한다. 제가 이현수 집사님, 아, 오늘 양복 너무 잘 어울리시고 멋지십니다. 이렇게 이, 이제 인정한다는 말 가운데 이제 찬사, 칭찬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런 말을 하면 이제 아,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이거를 우리 그래서 문재 집사님이 김치찌개를 딱 끓였는데 박영수 집사님이 이야, 이게 천국의 맛이다. 그럴 때, 그럴 때 뭐요? 나, 나를 인정하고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느끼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어떤, 어떤, 어떨 때? 함께 해줄 때. 함께 해줄 때, 야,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하는 것을 느끼는, 그것이 주된 사랑의 언어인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선물. 네. 선물. 선물을 해주면, 야, 날 정말 사랑한다. 그러니까 이, 함께 해줘도 별로 사랑을 못 느끼다가, 뭔가 이렇게 명품 백을 딱 꺼내는 순간, 야, 그제서야, 난 이제서야 당신을 사랑하는 줄 알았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느끼는, 예, 그럴 수가, 물론 이제 여기서 말하는 선물은 꼭 명품이 필요 없습니다. 이거 작은 꽃반지 막 이렇게 돈 안 드는 거. 그런 걸 할지라도 어쨌든 선물을 받을 때, 아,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런 것을 실감하는 사람이 없어요, 있어요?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봉사입니다. 봉사. 봉사인데, 아무 봉사나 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내가 원하는 거. 예, 우리, 우리 예를 들어서 이제, 예, 우리 조은비 집사님이 이제, 아우, 설거지가 그냥 왕땅 쌓였어요. 그랬을 때, 아, 남편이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고 있는데, 달그락 달그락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우리 오현우 집사님이 딱 이렇게 허리를 구부려가지고 이렇게 설거지를 딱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아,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나는요, 사랑받기 위해 이렇게 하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이렇게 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스킨십. 네, 이렇게 손잡고, 이렇게 안아주고, 어, 이런 스킨십을 통해서 사랑을 느끼는 또 사람이 있어요. 물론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부부가, 부부 사이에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성 간에는 스킨십은 이제 조심, 피해, 무조건 피하셔야 되고, 특별히 교회 안에서도 이제 피하셔야 되죠. 어쨌든, 그러나 이제 이성, 동성 간에 우리 예를 들어서 머리를 쓰다듬어 준다거나, 또 악수를 한다거나, 또는 우리 동성 간에 사랑합니다 이렇게 포옹을 해준다거나, 그럴 때 또 사랑을 느끼는, 우리 자녀들, 부, 부모 자녀 간에도 이렇게 안아줄 때 사랑을 느끼는, 네. 그것이 좀 더 우선적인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또 부부 간에도 그렇고요. 부부 관계도 상당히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다 동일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여기서 보면 이제 제가 번호로 말하면 어떤 사람은 좀 삼 번 쪽으로 많이 쏠렸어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다른 거 좀 해줘도 별로 못 느끼다가 선물 딱 해주면 팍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반대로 다른 거 다 해줘도 선물 안 해주면 못 느끼는 거예요. 야, 나한테 돈을 안 쓴다는 거는 야, 나한테 돈을 안 쓴다는 건 하, 나를 그렇게 사랑하지 않는 거구나. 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예, 이 번이 다 중요한 거예요, 자기한테. 그러니까 선물해주고 막 바쁘니까 선물해주고 막 전화로 막 사랑해 하고 막 예, 만날 때 이렇게 꼭 안아주고 해도 소용이 없어. 설거지 후다닥 하고 가, 가면 소용이 없어요. 아무 소용 없어요. 옆에 없, 없으니까. 옆에 있어줘야 뭐예요? 사랑. 옆에 있어줘야 사랑. 제가 지금 막 이 일반적인 진리를 선포하는 게 아니라는 거 아시겠죠? 이 사람의 입장에서 지금 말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제 아무리 뭐 함께 해주고 선물해주고 그래도 말을 그냥 함부로 하면 뭐 이렇게 하면 평소에 잘하지 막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말을 당신, 아니, 애들이 막 이렇게 오십 점 맞아하면 당신 닮아서 그렇지 막 이런 말하고 백 점 만점에 그런 말 하는데 근데 다른 거 다 잘해줘. 함께 오래 있죠. 선물 막 해주고 설거지 다 하고 막 스킨십 하는 부부관계 좋은데 근데 말은 항상 그래. 근데 다른 거 다 소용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마다 다 다르다, 다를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이게 비극이 뭐냐면요. 이 남자는 보통 일 번이 좀 중요한 경우가 많아요. 남자는. 좋은 비사님 집중하십시오. 예. 이게 왜냐면요. 일 번을, 일 번에 좀 많이 몰린 남자들은 아주 쉬워요. 대하기가. 왜 그럴까요? 이게 안 들어요. 돈이 안 들어요. 뭐 하면 돼요? 말만 잘하면 돼요, 말만. 그래서 이제 우리 보면요. 우리 대학교 때도 진짜 지혜로운 여학생들이 보면요. 남자들 다 부려먹어요. 아, 이거 들어주라 그러고, 레포트 다 써주라 그러고. 근데 뭐 그 여학생이 뭘 잘하는지 알아요? 말을 그렇게 잘해요. 칭찬을 그렇게 잘하니까 남자애들이 막 다 녹아요. 근데 어쨌든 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어떤 어떤 일, 이, 삼, 사, 오 중에 한 두 가지를 선택한다면 난 이것과 이거다. 이게 사실 설문지도 있거든요. 그 책을 사면. 그 책 사서 설문지 보고 내가 몇 번인지 사실, 사실은 대부분 자기가 알잖아요. 몇 번인지. 남편이, 그러니까, 어, 지금 같이 있으면 사실은 그걸 해보면 좋은데, 우리 대표로 우리 앞에 있는 두 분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어, 뭘 하면 되냐면요. 쪽지 없, 없나요? 옆에? 자, 내 남편, 내 아내는 이 다섯 개 중에 뭘 중요시하는 것 같다를 서로 말하지 말고 써보는 거예요. 그래서 맞는지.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이, 자, 반대쪽 보세요. 서로. 반대쪽 보시고, 자. 자, 지금 쪽지 있나요? 빨리 쓰고 저한테 주세요. 자, 서로, 서로 저기 컨닝하면 안 됩니다.
이걸 간 거.
사 번, 사 번. 이러면 안 돼요. 자, 자, 빨리, 빨리, 빨리. 자, 쓰세요. 빨리 쓰세요. 자, 내 남편은 몇 번, 몇 번인 것 같다. 내 아내는 몇 번, 몇 번인 것 같다. 자, 잘 맞췄는지 보겠습니다. 자, 자, 주세요. 빨리 주세요. 자, 두 개 쓰시고 주세요. 네. 오늘 예배 끝나고 싸우면 안 되는데. 자. <laughs> 자, 주세요. 빨리 주세요. 누가, 자, 주세요. 박영희 사님 주세요. 빨리. 빨리. 자, 주세요.
너
자, 누가 누구 건지 써놨나요?
줘.
자, 아이고, 이게 내가 누구 건지 모르겠네.
일치하지 않아.
자, 일삼 쓰신 분 누구죠? <laughs> 네.
일삼.
자, 박영희 사님은 일 번, 삼 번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문자희 사님이 일 번과 삼 번이라는 거예요. 자, 맞습니까? 아, 지금 몇, 둘 다 틀렸어요? 몇 번, 몇 번이에요? 아, 그 몇, 원래 몇 번, 몇 번이에요? 이 번, 사 번인데. 오늘 잘 오신 거예요. 오늘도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군요. <laughs> 자, 그래서 박예사님이 이 번, 사 번 특별히 신경 쓰십시오. 일 번, 사 번은 이거 거의 의미가 없는 건 아니지만 중점 잘, 중점사항 이 번, 사 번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문재사님이 일 번, 오 번이라고 썼는데 맞나요?
웃겨라. 아빠 왜 이렇게
맞아요? 백 퍼센트요? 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야, 이게 아무래도 이게 자매들이 더 잘하나 봐요, 이게. 네, 형제들. <laughs> 그래서 우리가 네, 서로 알아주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꼭 부부만 그런, 부부만 그런 게 아니라요. 가족은 다 이게 필요해요. 가족은 다. 저도 여섯 자녀지만 아마 다 다를 것 같아요. 하론이는 언제 사랑을 가장 크게 느낄 것 같아요? 일, 이, 삼, 사, 오 중에?
아지.
선물.
봉사.
잘 모르겠어요? 자, 하온이는? 하온이는 봉, 하온이에서 봉사해줄 때, 아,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렇게 느껴요?
네.
아, 하늘이는?
봉사 안 해봤어요. 맞아요.
어? 일, 이 번? 야, 일, 이 번일 때. 또 우리, 누구 있나요? 우리 전사님은?
봉사.
네. 전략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일 번이 사실 일 번이시면서 막 삼 번 막 하시고 그러면 안 돼요. 네, 내가 선물 받아야 돼. 예? 일, 삼이요? 일, 사. 네, 일, 사. 네. 인정하는 말과 우리 섬겨줄 때. 우리 권사님.
일사요, 저도.
일, 사요? 일, 사. 우리 이현수 집사님.
일사.
일, 사. 자, 우리, 어, 두 분도 한번 해볼까요? 아니면 그냥 이번에 면제시켜드릴까요? 자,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자, 우리 부부끼리, 자, 방금 보셨죠?
네.
자, 그러면 그냥 수기로 할게요. 자, 지금 서로 말씀하지 마시고, 오현우 집사님, 우리, 우리 조은비 집사님이 몇 번을 중요시할 거다. 지금 말씀하세요.
아까 방금 했어요.
어떻게 됐어요, 결과는?
저는 맞췄어요.
와, 뭐였죠?
이 번하고 사 번.
이 번하고 사 번. 그렇구나. 우리 조은비 집사님은 함께하는 시간과 봉사를 통해서 사랑을 느끼죠? 근데 조은비 집사님은 몇 번이라고 하셨어요? 일 번, 오 번이라고 하셨는데 몇 번이에요, 실제로는?
저도 이 번하고 사 번.
이 번하고 사 번. 다 틀린 겁니까?
네.
<laughs> 네, 부부마다 상황이 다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게요. 하, 생각을 해보면 어떤 남자, 어떤 남편은 일 번을, 일 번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아내는 예를 들어서 뭘 중요하달까요? 이 번이 중요하다고 중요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남편, 그러니까 아내, 자, 헷갈린데, 자. 아내가 남편한테, 아, 봉사라고 하겠습니다. 봉사. 자, 왜냐면요, 이게 뭐가 있냐면, 자기가, 이게 사랑의 언어면요, 다른 사람한테 자기 언어로 말하기가 쉬워요. 나는 봉사 받는 게, 섬김 받는 게 나는 사랑받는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할 때, 사랑을 표현할 때 꼭 자기 언어로 표현을 해요. 막 섬겨줘요. 열심히 섬겨줘요. 근데 상대방의 언어로 말을 해야 상대방이 체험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봉사를 막 해주는데 말을 함부로 해요. 그러면 받는 사람이 일 번이 위주인 사람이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못 받아요. 이 사람은 열심히 사랑했어요. 너무 열심히 사랑했어요. 효과가 없어요. 이게 비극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부부를 보면요, 너무 사랑해요, 서로. 근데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싸워요. 막. 사랑하는 보람이 없어요. 사랑하는 효과가 없어요. 왜요? 서로의 언어를 몰라요. 여러분, 제가 과테말라 사람한테 한국말로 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도 사랑이 표현될까요? 안 돼요. 언어가 달라서. 정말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아, 내 언어가 아닌 상대방의 언어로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인정하는 말을 정말 좋아하는구나. 그랬을 때는 내가 어떻게 해줘야 돼요? 인정하는 말을 막 해줬을 때 사랑이 쫙 전달돼요. 그 이 사람도 자기 위주가 아니라, 아, 이 사람은 정말 뭘 좋아하는지 깊이 한번 이 사람을 돌아보고, 또 잘 모르겠으면 물어보세요. 그리고 되도록 서로 솔직히 이야기해 주세요. 나는, 저는 이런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저는요, 어떤 스타일이냐면요, 전 일 번이에요. 일 번. 저도 진짜 돈 안 드는 사람. 말만 잘했어요. 아주 쉬운 사람이에요. 아, 예, 일 번하고 오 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렇게 서로가 사랑을 느끼는 방식으로 사랑을 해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성도의 가정들이 행복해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어, 저는 우리 교회가 막 커지고 이거는 두 번째, 세 번째고 우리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서로 사랑함으로써 사랑의 마음의 탱크가 가득 차가지고 사랑이 넘치는 가정, 사랑이 넘치는 가족, 사랑이 넘치는 사회생활, 직장생활 하는 것이 저는 제일의 목표입니다. 제일의 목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빛고을 광염교회 다니시면서 막 사랑이 메마르고 그러면 안 돼요. 빛고을 광염교회 다니시면서 일만 열심히 하고 가정은 파탄되고 정말 저는 저를 괴롭게 만드는 거예요. 저를 절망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저를 보람 없게 만드는 거예요. 빛고을 광염교회 다니시면서 여러분이 부부 사이가 더 좋아지고 부모 자식 간에 더 사랑하고 이웃들과 관계가 더 좋아지고 서로 사랑하는 이 계명을 잘 지키시게 되면 저는 숫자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럼 저는 행복한 거예요. 저는 보람 있는 거예요. 저는 목사로서 아주 예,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상대방이 내가 어떨 때 사랑을 느끼는가, 사랑을 느끼는가, 이것을 깊이, 이게 또 항상 똑같진 않아요. 몇 년 가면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체크를 하세요. 체크하세요. 물어보세요. 서로 소통하세요. 네. 아시겠죠? 서로 소통하시고. 한번 제 아내가 뭔지 제가 한번 맞춰볼까요? 어, 제 아내는 이 번인 것 같습니다. 이 번. 맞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짰나요, 우리? <laughs> 네, 다행이네요. 네, 틀렸으면 얼마나. 네. 그래서 우리가 서로서로, 네, 서로 사랑의, 다, 상대방의 언어로 사랑하는. 그래서 여러분 가정들이 다 먼저 행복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김보라 쌤도 집에 가셔가지고 물어보세요. 이 다섯 가지 중에 당연히 뭐냐고 이렇게 물어보시고, 그래서 거기에 맞게, 거기에 맞게 우리가 채워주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되 서로가 느낄 수 있는 사랑, 서로가 받아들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가장 잘 채워주는 그 언어로, 상대방의 언어로 사랑을 베풀어 줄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의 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우리 교회에 오는 성도들마다 서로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부부 사이가 정말 좋아지고 그 사랑으로 가족 간의 부모 자식 간의 사이가 너무나 좋아지고 그 사랑으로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베풀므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고 하는 정말 가장 행복한 가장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 우리 교회의 목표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마다 이 하나님이 먼저 주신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되 지혜롭게 사랑하여 열매가 많이 맺히는 그런 사랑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 우리의 사랑의 언어를 누구보다 다 잘 이해하시는 주님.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의 모든 질고를 겪으시고 상처를 받으시고 인간의 모든 연약함을 겪으심으로 인간에게 사랑이 무엇이, 인간에게 충족되어야 되는 그 사랑이 무엇인지 몸소 배우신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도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서 상대방에게 필요한 사랑의 부분, 사랑의 방식이, 사랑의 언어가 무엇인지 깨달아 그 사랑으로 사랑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주일 동안 우리 남편, 우리 아내, 우리 아빠, 우리 엄마, 우리 자녀들의 사랑의 언어가 무엇인지 잘 관찰하여 그것을 채워줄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